감기만 걸려도 대형 병원부터 찾고 보는 환자들 탓에 정작 중증 환자 진료가 부실한 경우가 많자 정부가 방지책을 내놨습니다. 앞으로 전국 마흔두 개 대학병원, 즉 상급 종합병원의 명칭이 중증종합병원으로 바뀝니다. 말 그대로 병이 심각해 전문적 치료가 필요한 환자에 집중하라는 것입니다. 실제 상급종합병원 입원 환자 열 명 중 여섯 명은 전문 치료가 필요 없는 병이었습니다. 맹장 수술 같은 수술도 큰 병원을 찾는 사람이 많은 탓입니다. 하지만 이들 경증 환자가 비급여 진료와 실손보험으로 상급 종합병원 의료비를 해결해 환자의 실부담은 거의 없었습니다. 이 문제를 풀기 위해 정부는 상급 종합병원에 주는 건강보험 수가를 중증 환자는 늘리고 경증 환자는 낮추기로 했습니다. 경증 환자를 많이 볼수록 불이익인 셈입니다. 또 경증 환자는 동네 병원에 가면 진료비 삼십 퍼센트만 내지만 상급 종합병원에 가면 육십 퍼센트를 부담하는데 이 비율은 더 높입니다. 경증 환자를 동네 병원으로 유도하기 위해서입니다. 진료 의뢰서를 받아 상급 종합병원으로 가는 것도 의사를 통하도록 해 임의로 대형 병원에 가는 것을 막고 상급 종합병원으로 지정받으려는 병원은 중증 환자를 많이 봐야 유리하게 제도를 바꿉니다.